삼겹살 먹다 꺼낸 유시민의 직언이 화제라는데
조국 사면해가지고 지지율 떨어졌던데 그게 아니고 이 여론조사에 20% 반영을 했잖아.
장동혁.
장동혁. 그러니까 국힘은 핵심 당원들이 거짓말로 ARS에 응대하는데 너무 익숙해 있어 이제는. 그래서 20, 30대를 막 60대 할배가 20대 누르고 또 막 그래. 데이터를 보면 20, 30대가 막 이상하게 튀어가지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 국정적인 지지율이 내려간 것처럼. 근데 이게 사람들이 참 기자들도 그러는 게 지난 한 5년간 두 정당의 정당 지지율 그래프를 이렇게 쭉 시계열로 늘어놓고 국힘당 전당대회를 했던 시기나 후보 경선을 했던 시기를 한번 찍어보라고.
음. 그럼 하나 더 써요,
네, 그거는 컨벤션 효과가 아니야. 컨벤션 효과는 언론에 보도가 많이 되고 대중의 관심을 끌어서 실제로 지지율이 올라가는 거를 컨벤션 효과라 그러는데 이거는 작전이 개입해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누르는 거야.
기다리고 있는 거야.
유시민 작가의 말씀이 공감되신다면 좋아요 얼른 눌러봐요.